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한림대학교 운동장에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부터 우리 한가위 즐거운 추석인데요. 추석에 모든 우리 성도님들과 또 유튜브로 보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축복이 넘치는 귀한 추석이 되길 원합니다. 네, 우리 호두나무교회는 저번 주 토요일 날 개청 예배, 창립 예배를 드리고 이제 새롭게 새 마음을 가지고 열정을 다해서 주님 사도 바울이 가셨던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려고 합니다. 혹시 기도 중에 생각나시면 우리 호두나무교회와 우리 다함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우리 즐거운 추석 되시길 바랍니다. 안녕.